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어, 지금 보고 계신 거는 더펑크 팬다에서 얼마 전에 나온 이제 웹상으로 채굴되는 마이닝, 어, 화면입니다. 채굴이 되고 있는 화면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그, 어, 채굴을 이제 저도 며칠을 한번 돌려봤는데, 어, 이십사 시간에 한 번씩 출석을 통해 가지고 여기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자동적으로 채굴이 되는, 어, 모습입니다. 그래서 며칠 동안 채굴을 해보니 여기 이제 아래 나와 있는 게 스톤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르티늄이라고 한 게 파란색 보석이 있는데, 어, 지금 채굴되고 있는 거는 스톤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아르티늄을 가지고 엠이엑스씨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어, 이제 에이티엔티라고 하는 코인으로 교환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 제가 채굴한 건 스톤으로 칠천삼백칠 개를, 어, 채굴을 한 거죠. 자, 그런데 공식 트위터를 통해 가지고 방금 이제 공지가 올라왔는데, 어, 이제 웹으로 로그인을 안 하셔도 되고 이제 앱상으로 채굴이, 어, 가능한 버전이 나왔습니다. 내용을 보시죠. 자, 여기가 더펑크팬다 공식 트위터입니다. 자, 여기 보면 오십 분 전에 이렇게 공지가 떴죠. 예, 더펑크팬다 마이닝, 어, 이제 마이닝 앱 안드로이드 버전이 소프트 런칭을 안내 드립니다. 자, 지금 나온 것도 아직 정식 버전은 아니고 추가적인 업데이트가, 어, 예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식 버전은 추후에 공지를 통해서 다시 안내 드릴 예정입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아래 구글 플레이스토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어, 여기에 다운받으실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해보면, 어, 지금 업데이트 날짜 유월 구일 날짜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제 버전에 여기에 이천이십이 년 공육일공 브이 공일공 에이라고 이제 알파 버전이라고 봐야 되나요? 이렇게 나와 있고 개발자 연락처나 이제 사이트도 이렇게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자, 게임 소개를 보시면 여기 이제 그 유월 구일 날 신청해서 이제 오늘 승인이 떨어져서 이제, 어, 출시를 한 것 같고요. 버전은 현재 영 점 일공 버전, 안드로이드 칠 점 일 이상의 이제 소프트웨어에서 가-, 구동 가능하다. 현재 다운로드 수를 보면 지금 이제 영 회입니다. 영 회. 이제 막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설치를 해서 플레이를 하시면, 어, 지금 이와 같은 화면이 이제 나옵니다. 기존에 로그인하던 방식은 이제 지메일이나 페이스북, 그리고 뭐 트위터, 그 다음에 카카오톡, 이렇게 네 가지 유형 중에 여러분들이 기존에 하셨던 것으로, 예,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어, 이렇게 하게 됐을 때 이제 장점은 이제 그거죠. 기존의 웹으로 하게 되면 아무래도 채굴 주기라던가 그런 것을 좀 놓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채굴이 끝나고 나면 이제 알람도 안 올 거고 이제 채굴 주기도 놓치고 다른 코인들과의 이제 시간도 이제 불일치하다 보니까 그냥 또 패스하는 경우가 많아졌, 많아질 건데, 자, 지금 같이 이제 앱으로 나온다고 하면 그 다른 코인들과의 채굴 주기를 맞출 수가 있겠죠.
자, 이와 같고 어찌됐건 뭐 이제 앱으로도 가능하다. 자, 단 이 영상을 보시고 아, 나도 이거 한번 채굴 해볼까 하시는 분들에게 객관적인 어, 평가를 드리자고 하면 어, 이 더펑크팬다 마이닝 같은 경우는 어, 해당 그 마이닝 웹 화면에도 웹사이트에도 명기가 되어 있듯이 해당 채굴 속도는 여기 기본적으로 채, 이거는 제공되는 더펑크팬다 엔에프티고 엔에프티의 보유량에 따라 채굴도 향상이 된다라고 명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으로 제공되는 엔에프티로는 스톤코인을 어, 이 정도 먹는다. 그리고 어, 특정 그 리미티드 한정판인지는 모르겠지만 특정 엔에프티에 따라서는 아르티늄이라는 것도 먹는 걸로 어, 인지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것을 채굴하는 이유는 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으로 현금화하기 위해서 우리가 채굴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세팅하시는 분들은 스톤이라고 하는 거를 채굴이 될 거고, 이 채굴되는 것도 이천 대 일의 비율로 어, 아르티늄 코인과 교환이 됩니다. 자, 나중, 나중에 이제 아르티늄 이제 코인을, 아, 그 광물을 백 개를 모아서 나중에 에이티엔티로의 swap이 활성화가 될 것인데요. 자, 그렇게 계산을 했을 때 하루에 이천 개 정도가 채굴, 스톤이 이제 채굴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채굴을 해서 어느 정도의 어, 기본 엔에프티를 가지고 어느 정도 채굴이 될지는 여러분들이 가늠해서 신중하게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자, 어찌됐건 이번 그 베타 앱을 통해 가지고 나중에 교환이라든가 이런 기능들도 같이 구현이 될 것이다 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